무더운 여름 잘 지내고 계시나요? 1일부터 10일까지 순빠리네 어떻게 살았는지 장군이 방학 나들이부터 출발해요. 여기는 남양주시에 있는 미호박물관이에요. 공룡 보러 갔는데요. 공룡 말고도 화석, 광물 같은 것도 전시가 되어 있었어요. 카페테리아도 전경이 아주 좋고요. 야외 숲에도 공룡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었어요. 산책할 수 있는 너른 잔디도 있었고요. 총 나들이 비용은 입장료, 간식, 식사에서 71,000원 지출했습니다. 여기는 인천 영종도 을왕리 해수욕장입니다. 물이 빠졌을 때부터 놀기 시작해서요. 만조가 될 때까지 놀다 왔어요. 이날 너무 뜨거워서 텐트 칠 엄두조차 나지 않았는데요. 파라솔 돗자리 대여해서 놀자고 했더니 순빠리가 잠시 고민하다가 텐트 쳤네요. 대여하면 2만원, 텐트 치면 자릿세 7,000원이었습니다. 이날은요, 간식부터 통행료까지 총 76,000원 지출했네요. 제가 수박을 쉽게 써는 영상을 담고 싶었거든요.
특별한데 뭐가 도대체 특별하다는 거야?
장군아, 뭐가 도대체 특별하다는 거야? 똑같은데? 보여줄게. 너 멘트 좋다. 그런데 이게 생각처럼 쉽게 되지 않더라고요. 우리 장군이가 본 게 맞았어요. 그냥 언제나처럼 똑같이 매우 번거롭게 수박을 써는 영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어쩌면 더 특별하게 더 번거로워 보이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내 식구가 함께 있으니 설거지, 또 설거지, 또 설거지예요. 많은 주부님들 공감하시죠? 이렇게 영상을 빨리 돌리다 보니깐요, 이런 소원이 생겼어요. 손이 이렇게 4배속으로 움직이는 능력이 있었으면 좋겠다. 장군이가 여름 감기로 이 더운데 제가 또 배 도라지 대추 끓여가지고 먹였잖아요. 그러다가 마트에서 일주일 동안 눈여겨봐둔 배 도라지 조청을 샀어요. 추석 선물로도 좋을 것 같고요. 1kg에 29,000원인데 저는 15,000원어치만 샀습니다.
절약하려면 정리해야죠. 욕실용품 정리했더니 이렇게 많아요. 다 있고 장군이 칫솔만 없어가지고 6개에 12,000원 주고 샀어요. 굴소스 처음 사봤어요. 볶음밥 할 때 쓰려고. 500g에 4,410원. 이거는 내 사랑 순빠리가 사줬습니다. 2+1이래요. 그래서 제가 2개 먹었어요. 고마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가계부 가지고 왔어요. 8월달이죠. 제가 벌써 가계부 쓴 지가 올해 처음부터 썼으니까 8개월이 됐어요. 8개월째 들어왔네요. 우와, 이렇게 많이 썼어요 여러분. 5월달, 6월달. 제가 6개월 동안 쓴 변화 올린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7월달도 썼고요. <laughs> 이제 여기 8월달 이거 가지고 왔어요. 제가 이렇게 가계부를 쓰면서 아끼면서 살면서 어제 갑자기 신랑이랑 얘기를 하다가 이런 말을 했어요. 있잖아, 우리가 지금 사는 게 이렇게 아끼면서 사는 게 부족하게 사는 것 같진 않아. 그동안, 그러니까 이 가계부 쓰기 전에 그동안 우리가 넘치게 살았던 거지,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가계부 8개월 차 쓰면서 얻은 깨달음이에요. 아, 내가 그동안 넘치게 살았구나. 우리 순빠리가요, 가계부 쓰면서 철들었네 이러더라고요. 좋은 현상인 것 같아요. 오늘 이 말씀을 꼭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하고 싶었어요. 8월달 어떻게 살았나 볼까요 이제? <laughs> 제 가계부 쓰는 거 처음 보시는 분들 있을까봐 진짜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시작을 해볼게요. 제 가계부는 한 달에 한 장 쓰지요. 요거 한 칸이 10,000원이고 지출 금액만큼 색칠을 해주고 있죠. 그리고 거기다 얼마 썼다고 메모를 해주는 거예요. 제가 여기 보니까 영종도 레일바이크 26,000원 썼대요. 칸 2개 칠하고 반칸 25,000원 칠하고 여기 10분의 1 나눠가지고 한 칸 칠하면 26,000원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한 달 예산만큼 칸을 그리는 거예요. 저는 100칸 그렸거든요. 그래서 지출할 때마다 색칠을 하고요. 그러면 남은 칸이 얼마나 남았는지 보이죠? 이걸 보면서 내가 조절을 하는 거예요. 예산 안에서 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절약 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8월 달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제가 영상 앞에서 큼직큼직한 것들은 보여드렸거든요. 아이 방학이 있어서 나들이가 있었고 그게 주로 컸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월초다 보니까 제가 정기 기부 나가는 거 4만 원씩, 그다음에 아이 기저귀가 꼭 이렇게 들어가요. 15개월짜리 아이가 있어가지고 이거 이렇게 큼직한 것들이 좀 나가서 월초에는 지출이 많아요. 제가 10일까지 이만큼 가지고 살기로 했어요. 네 줄 좀 못되게 가지고 살아보자. 37만 원. 근데 이만큼까지 넘쳤거든요. 이게 오늘 쓴 거고 이게 42만 원. 다음 구간에 좀 아껴 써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영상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도 한 가지는요. 새는 돈을 막는 사소한 습관, 내 돈을 지키는 사소한 습관에 대해서 정말 사소해요, 여러분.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요즘 카드 결제가 빈번하다 보니까 거의 다죠? 여러분 결제 내역 확인하시나요? 영수증을 어떻게 하시나요? 이렇게 집에 막 가져와서 막 쌓아두거나, 저 다 버리고 지금 이거밖에 없어요, 여러분. <laughs> 이렇게 아무튼 쌓아두거나 아니면 아예 안 받으시거나 그러지 않으세요? 아예 안 받으시는 것도 문제고요. 이렇게 가져와서 쌓아두는 것도 문제예요, 여러분. 저는 어떻게 하냐면요. 마트에 가서 장을 볼 때요. 계산할 때, 그러니까 집에 영수증 가지고 와서 보시지 말고요. 계산할 때 요즘 마트에서 어떻게 앞에 모니터 화면에 쭉 계산 내용이 뚝뚝뚝뚝뚝 뜨죠? 그때 눈을 부릅뜨고 보세요, 여러분. 계산하시는 분들도요, 신이 아니에요. 실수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내가 본 가격과 실제 모니터에 뜨는 가격이 다를 때가 종종 있어요, 여러분. 제가 이번에 계란을 사는데요. 행사가 4,900 얼마에 제가 보고 오늘 가격 괜찮네? 계란도 좋은 상품인데 이 가격에 괜찮네? 그리고 계란을 집었거든요. 한 판짜리를. 근데 모니터를 제가 이렇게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는데 앞에가 6자로 시작하는 거예요, 금액이. 이거 이상하다, 아닌데? 이렇게 하고 제가 한 번 더 보려고 하는데 그 계산하시는 분이 아차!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막 확인을 하시더니 사실 어제 그 가격의 행사가 끝났는데 오늘 그냥 이거 4,000 얼마에 드릴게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계산하는 내역을 이렇게 눈으로 보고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내가 다른 계란을 집어왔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계산하시는 분은 저의 모습을 보고 아, 뭔가 문제가 있구나 이런 짐작을 하신 거죠. 그 모습 하나만으로도. 근데 이거 말고도요, 빵집을 갔는데요. 제가 이제 애기 둘을 데리고 계산을 하느라고 미처 모니터를 못 쳐다봤어요. 근데 그 사장님이 영수증 드릴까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네, 영수증 주세요 그랬어요. 그리고 바로 그 자리에서 확인을 하려고 딱 받는 순간 사장님이 아, 잘못 계산했네요.
실수였어요, 분명. 그 앞에 손님과 제 계산을 같이 합쳐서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수였죠, 분명히. 고의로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영수증을 보려고 주세요 하는 순간 그분도 다시 한번 보신 거죠. 여러분, 내가 쓴 돈이 아닌데 막 카드 결제돼서 나갈 수가 있어요. 이런 거 억울하지 않으세요? 내가 1,000원, 2,000원 아끼려고 얼마나 행사할 때 가고 시간 내서 가고 카드 할인 있는 거 다 혜택 챙겨보려고 꼼꼼히 보고 막 이러는데 어처구니 없게 이런 데서 돈이 새면은 여러분 그 노력들이 너무 아깝잖아요. 정말 사소한 건데요. 계산할 때 보세요, 제발. 영수증도 계산할 때 즉시 보시고 큰 마트 같은 데서는 모니터 다 나오니까 계산할 때 보세요. 계산할 때 보시고 영수증은 그때 다 확인하시고 찢어서 버리세요. 집에 가지고 오지 마시고. 그러면 안 쌓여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